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공부를, 마음 공부하는 것은 이제 수도라 그러는데, 뭐 수행이라 그러기도 하고 수도라 그러기도 하는데, 그런 수도자는 수도할 수 있는 몸을 가져야 수도가 진행이 됩니다. 수도할 수 있는 몸이 갖춰지지 않으면은 수도가 진행되지 않습니다. 그 수도할 수 있는 몸이라는 것은, 수도의 몸은, 수도자의 몸은 수도의 과정, 과정에 따라 가지고 변화하게 됩니다. 어, 어, 우리가 산에 가서 절에 가면은 큰 나이 많으신 그 고승이나 그런 스님들을 뵀을 때 얼굴이 참 동안입니다. 또 나이가 많으심에도 불구하고 어, 스스로의 활동 체력이라든가 여러 가지 나이가 들어가지고 저거 몸은 많이 노화되었지만은 그래도 활동은 왕성한 활동은 아니라 하더라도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활동하게 되는 것은 수도자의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수도자의 도수가 높아지는 데 따라 가지고 그 몸도 마찬가지 과정을 같이 변하게 됩니다. 음, 그것은 꼭 내용물에 따라서 그릇이 점점 커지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작은 그릇에서는 큰 것을 담을 수 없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그 내면의 영적인 상태와 우리가 이루는 그 몸에서 같이 비례하고 같이 변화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수도자의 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왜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나 그러면은, 제가 마음 공부를 하면서 가장 처음 울었던 경험이기도 합니다. 그 당시에 참 생활이 어려워가지고 이제 다른 사업을 하다가 사업을 접고 이래서 어려웠었을 텐데, 어, 이제 제가 출근을 하게 되는데, 출근, 출근을 하면서 집사람이 평소 때 같으면 아침 밥상 다 차려주고 이래가지고 먹고 나오고 이래 되는데, 밥상을 차려주지 못할 정도로 끙끙 앓아 누, 누워 있었습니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그때뿐만 아니고 그 조그만 일을 힘들게 하면은 다음날 일을 못할 정도로 굉장히 몸이 약했었습니다. 예전에는 그렇지 않은데 결혼하고 이제 살면서 이제 그렇게 많이 나빠졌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출근하고 나면은 혼자서 그 자리에 누워가지고 끙끙 앓고 해야 되는 것이 마음이 너무 안 돼가지고 제가 좀 치료를 해주고 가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제가 치료를 하게 됐는데, 집사람이 이렇게 누워 있으면은 제가 옆에 앉아가지고 이제 기를 쓰게 되는 겁니다. <laughs> 그 그림이 <laughs> 그림 실력이 없기 때문에 <laughs> 이해해 주이소. 옆에 앉아가지고 그 기로서 처리를 해주는데, 치료를 하는데 한 삼십 분 정도 동작으로서 이제 집사람을 앞에 놓은 상태에서 기로서 이제 치료를 하게 됩니다. 몸의 혈을 풀어주게 되고 그 기, 기혈이 흐를 수 있게끔 잡아주는데, 한 삼십 분 정도 지나니까 내 손바닥으로 해가지고 팔로 해가지고 뭔가 큰 기운 덩어리가 쑥 들어오는 걸 느꼈습니다. 어, 이건 뭐지? 이러면서 쑥 들어오는, 들어오고 나서 끙끙 앓고 있던 집사람은 한 이, 삼 분 내로 자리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어, 괜찮나 그러냐고 그렇게 물으니까 어, 아까보다는 훨씬 낫다 그래요. 그래서 저는 치료를 해줘서 그런가 보다 싶어서 그랬는데, 제가 자리에 앉은 자리에서 동작, 이제 기동작으로서 그렇게 하다가 이제 그런 작용이 일어났는데 그 자세가 풀어지지 않고 계속 동작이 일어나게 됩니다. 계속 동작이 일어나면서 어떤 기운이 모여가지고 내 속에 들어온 기운을 뽑아내려고 바깥으로 밀어내려고 엄청 용이 쓰여지는 걸 느꼈었습니다. 팔뚝이 어떤 때는 막 팔뚝이 터져나가는 것처럼 힘이 그만큼 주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그렇게 시도를 했는데 안 빠져나가려고 애를 써가지고 나는 빼내려고 그러고 실패를 하고 한 오 분 정도 쉬었다가 다시 동작을 하면서 그 속에 있는 기운을 뽑아내는데 그래도 안 나갑니다. 또 두 번째 실패했습니다. 또 한 오 분 정도 쉬다가 쭉 기운을 모아가지고 꼭 해야 되겠다 마음 먹고 이제 내 몸을 정리정돈하면서 그것을 처리를 해야 되겠다 마음 먹고 한데 세 번 정도 이제 세 번째 도 시도를 해가지고 쭉 밀어내는 겁니다. 기운이 기운이 쭉 밀어내가지고 쑥 빠져나갑니다. 쑥 빠져나가고 아 됐구나. 그런데 이 동작은 계속 기의 흐름대로 계속 움직이더만은 보통 그 저 절에 가면은 부처님 손 모양입니다. 그게 이제 결인이라 그러는데 마디매점입니다. 어떤 기운을 모아주는 결집되는 결과체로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손 모양에 따라 가지고 부처님의 그 작용력이 각각 다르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름 각각 다르게 일어나는 부처님 이름 명호도 각각 다르게 이름 지어져 있는 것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동작이 일어나면서 여러 가지 결인, 결인들이 일어, 일어나게 됩니다. 보통 부처님 그 절에 부처님 자체가 아닌 다른 결인, 결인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결인들이 우리가 합장하는 것도 결인입니다. 그 기운을 모아가지고 모아가지고 정리정돈하는 그런, 그런 기운입니다. 합장하는 것도, 포옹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결인들이 이어져 나오는데, 그러면서 스크린처럼 스쳐 지나는 것이, 예전에 제가 신혼 초기에 아기를 가졌는데 아기를 놓을 형편이, 낳을 형편이 안 돼가지고 집사람하고 합의해가지고 낙태를 했었습니다. 그 아기 영혼이 집사람 몸에 계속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그 몸이 그렇게 나빴단 말이지, 건강이. 그래서 그 아픈 때 실제 집사람을 아프게 해가지고 자기 갈 길을 갈 수 있도록 해달라는 내한테 아우성과 같아, 같았던 겁니다. 결과적으로 보자면은. 아프게 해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져 나갈 수 있도록. 그런데 어쨌든 그런 결과를 해가지고 결인이 일어나게 되면서 그 기운을 실제 거기에 담아주는 겁니다. 그런데 그 내가 낙태했던 그 예전에 그 어린 애기의 그것이 그런 상황이 스크린처럼 지나가면서 눈물이 쏟아지는데, 아, 내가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그렇게 어렵게 기회를 얻어가지고 태어나려고 했는데 내가 그것도 모르고 내만 생각하고 내 입장만 세워가지고 그렇게 했던 것이 내가 너무나 잘못했다. 내가 미안하다. 그런 생각이 들면서 막 눈물이 막 펑펑 쏟아집니다. 그래서 눈물은 뭐 막 엉엉 그러면서 이제 동작을 막 하게 됩니다. 결, 결인, 결인이 일어나게 되고 막 한 삼십 분 동안 결인을 했었습니다. 그 기운을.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동작이 되고 나면은 저절로 내가 의도하지 않은 저절로 기운 자체가 합장이 되면서 마무리를 예를 올리면서 마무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천도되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천도될 수 있도록 제가 기운을 모아가지고 그 에너지 공급을 해준 결과가 된 겁니다. 그래서 천도가 됐던 겁니다. 일반적으로 조상에 대한 천도라든가 이런 것들은 실제 그런 작용이 아니고 어떤 뭐 다른 뭐 제가 처리를 하면은 쉽게 해결됩니다. 되는데 그 오래되지 않는 그 영혼에 대해서는 어떤 그런 처리로 되는 것이 아니었고 내가 알아야 될 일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내한테서 알려주고 갔던 겁니다. 그 이후부터는 내가 혹시나 다른 나와 같은 비슷한 그런 환경에 계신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게 되면 절대 그렇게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 잘못이다. 결국에는 그 설거지를 하게 된다. 지금의 당장에 편한 거나 조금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그런 선택을 하지 말라고 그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몸을 가지고 있는 것은 하나하나 정리된, 정리돼 나가는 겁니다. 수도자의 몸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하나하나 정리돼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영적인 지장 문제에 대해서는 처리를 하는 것이 수도자의 몸을 만들어 나가게 되는 겁니다. 제가 그때 그 울음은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펑펑 울고 회사 가니까 직원들이 사장님 <laughs> 울었습니까? <laughs> 눈이 둥둥 부어놓으니까 한 삼십 분 동안 울어놓으니까 어, 오늘 내가 되게 좀 많이 울었다 내가. 그러고 웃으면서 그러고 지나고 말았는데, 그 뒤로부터는 집사람 몸이 점점 점점 많이 좋아지게 됐던 겁니다. 다른 뭐 그 약이나 식품이나 여러 가지 그런 것들도 적극적으로 쓴 것도 있지만은 그 어쨌든 몸의 근력이 점점 힘도 붙게 되고 좋아진 것은 그때부터 됐었습니다. 그전에는 그 애기 좀 뒤에서 등에 업고 이래도 몸이 많이 피곤해가지고 많이 그렇게 하지도 못할 정도로 그랬었습니다. 특별하게 병이 있고 그런 것도 아니었었는데 몸이 그렇게 약, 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을 지나면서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그것도 수도 저, 저도 공부하면서 이 공부가 너무 좋아가지고 삼 일 동안 제가 해보고 먼저 좋아, 좋아가지고 집사람한테 삼 일 지나고 나서 같이 공부하자고 권해가지고 그래서 같이 공부하게 됐던 겁니다. 참 그 당시에 어려운 상황이었는데도 같이 그렇게 공부하게 됐던 거는 그것은 참 그런 어떤 인연이 있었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듭니다. 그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뭐 다른 것보다는 수도자의 몸을 이루기 위해서 직접적으로 꼭 처리해야 될 그런 문제들은 여러 가지 이런 경우 저런 경우 각각의 동기에 의해서 우리는 큰 울음으로서 나타나게 됩니다. 그 앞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울음은 내 내면의 울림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그 내면의 진동, 그 흔 떨림이 바깥으로서 울음으로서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 내면의 진동, 울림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슬퍼서 눈물을 흘리거나 이런 거와는 좀 다릅니다. 이거 울음을 실제 울어보면은.
음, 그래서 오늘은, 오늘은 구체적으로 뭐 이런 문제는 그렇게 많은 분들이 갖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 수도자의 수도해 나가는 과정 중에서 그런 일들이 있다는 것을 내가 말씀드리려고 오늘, 오늘 제목을 수도자의 몸으로서 내용을 잡았던 겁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도 공부하시면서 혹시나 하시면서 그런 경우가 생기게 되면은 아, 예전에 말씀하신 게 그런 거구나, 그렇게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또, 또 제가 드린 말씀 말고라도 또 훨씬 또 풍부한 그런 경험을 가질 수 있도록 또 하는 것이 좋다고 또 보고요. 그래서 오늘은 수도자의 몸에 대해서 그 변화하는, 변화하는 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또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